늦은 밤 집이 아닌 낯선 숲에서 잠을 깬 오늘의 주인공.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상황을 살펴보는데요.
God, I crashed into a tree.
자신이 자동차로 들이박은 나무를 보고 있자니 점점 심해지는 두통을 견딜 수 없던 주인공은 숲길 끝에 있는 저택에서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요.
Where am I? I'm so close. Maybe there's someone who can help me.
갑자기 올라가는 심박수와 함께 저택의 불빛이 주인공의 눈을 사로잡기 시작하죠. 그렇게 힘겨운 몸을 이끌고 저택으로 향해 보지만 결국 몇 발자국 못 가 문 앞에서 쓰러지고 마는 겁니다.
Peter, we need to leave quickly.
No. No!
불타는 나무가 나오는 악몽과 함께 잠을 깬 주인공. 그는 어째서 자신이 저택 안에 들어와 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는데요. 하는 수 없이 집안을 돌아다녀 보기로 생각하고는 방안 이곳저곳을 둘러보지만 나오라는 사람은 보이지도 않고 문에 달려있는 쪽지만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건 누군가 작성한 일기였죠. 사악한 웃음소리에 미칠 것 같다는 문장에서 볼 때 무언가로부터 고통을 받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저택에는 숨겨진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요. 주인공은 서둘러 손전등을 챙기고는 다시 집안을 둘러보려 하죠. 그렇게 주인공이 저택의 복도로 나와 보는데 독특한 형태의 저택이 아니라면 바닥에 뚫린 구멍은 관리가 전혀 안 된 저택이란 얘긴데요. 그러면서 전기는 잘만 들어오는 모순적인 모습이라니 점점 저택에 대한 주인공의 평가가 낮아질 때쯤 주인공을 위한 화려한 이벤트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이끌리듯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공을 따라 주인공도 천천히 복도를 걷기 시작하죠. 그리고는 노크를 하듯이 문을 두드리는 공과 함께 꼬마 귀신이 나타나 공을 가지고 사라져버리는 거죠. 역시나 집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도 그렇고 일기에서 봤던 웃음소리의 정체도 귀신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최대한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겠으나 그것도 전부 귀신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이쯤 되면 이곳이 귀신의 집이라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문제는 아직 나가는 방법을 모르겠다는 거죠. 게다가 아까부터 일기장을 한 장씩 보여주는 게 할 말이 있는 것 같거든요. 방금 전 일기보다 빠른 날짜로 작성된 이번 일기에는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내용이 쓰여져 있었는데요. 그러나 일기의 내용으로 무언가를 유추하기에는 아직 부족해 보였죠. 결국 참다 못한 귀신이 직접 주인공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는
Is that you?
Did you come back? She's looking for you. Mummy is very mad at you.
남편의 죽음 때문에 엄마가 화났다는 걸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런데 그게 주인공과 무슨 관계가 있다고 이러는 건지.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귀신이 주인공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귀신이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는 건지, 그리고 엄마 귀신은 왜 주인공에게 화가 난 건지, 무엇 하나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 정신이 없는 주인공에게 알맞은 타이밍에 맞춰 주인공을 더욱 혼란에 빠뜨리는 엄마 귀신의 등장. 그렇게 꼬마 귀신의 도움을 받아 일단 옷장 안으로 숨어 보는데요. 다행히 엄마 귀신은 옷장에 있는 주인공을 발견하지 못했고 주인공은 조용해진 틈을 타 옷장을 나오는데요. 정말 화가 난 엄마 귀신이 주인공을 죽이려 쫓아오는 거라면 이제부턴 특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만, 다행스러운 점은 꼬마 귀신은 적어도 주인공의 편인 것 같다는 거죠. 손가락으로 옷장을 가리킨 행동이 숨으라는 뜻 말고도 숨겨진 길이 있다는 뜻이었을 줄이야. 게다가 한 번 더 경고해주는 친절함까지.
She's coming. She will kill you. She's coming. She will kill you. She's coming.
그렇게 이번에도 주인공은 도움을 받아 위험을 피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꼬마 귀신은 주인공에게 원하는 게 있는 걸까요? 이것에 대한 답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죠. 주인공의 책상 위에 놓인 쪽지에 정신이 팔린 사이 꼬마는 요란한 방법으로 자신이 원하는 걸 요구하는데요. 바로 이 방에서 숨겨진 사진을 찾아달라는 거죠. 그렇게 주인공은 방안을 뒤지며 사진을 찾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사진이 모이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진에는 주인공의 어린 시절이 담겨 있는 겁니다. 게다가 형제자매인 티미와 엘리 그리고 엄마까지 가족들에 대한 기억이 돌아왔지만 정작 사진 속 올가미가 걸린 여자의 정체와 이 집에 대한 기억만은 떠오르지 않았죠. 하지만 적어도 자신이 만난 귀신들이 자신의 진짜 가족들이라는 사실을 알았는데요. 이제는 이들이 왜 귀신이 되어 이곳에 있는지 알아내야겠죠. 그러자면 과거의 사건이 적힌 엄마의 일기장을 최대한 찾아야 하는데요. 그렇게 주인공은 갖가지 힌트와 함께 엄마의 일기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죠. 이번 일기에서는 남편을 잃은 슬픔에 견디기 힘들었기에 아이들을 돌보기 위한 유모를 고용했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죠. 그런데 아까부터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고 있는 건지 따끔한 한마디를 위해 복도로 나와 봤는데요. 괜히 나와봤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혹시나 자신의 가족이 아닐까 조심스레 다가가 보는데요.
역시나 귀신들의 의도는 알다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또 한 번 하면서 방금 봤던 힌트를 통해 퍼즐을 풀어내는 우리의 주인공은 2층의 다른 통로를 열 수 있는 키를 얻게 되죠. 그렇게 열리는 저택의 또 다른 공간. 그리고 그곳에는 주인공에게 도움을 줄 또 하나의 도구가 기다리고 있었죠. 액자 사이에 걸린 단안경이라 불리는 이 도구는 눈에 갖다 대는 것만으로도 귀신의 소리와 함께 숨겨진 문양을 볼 수 있는 첨단 장비였는데요. 벽에 그려진 힌트대로 문양을 출발점으로 하고 발자국 숫자만큼 걸음을 옮겨보니 생각지도 못한 숨겨진 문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주인공을 기다리는 인형 하나. 범상치 않은 포스의 인형은 위자보드를 통해 대화를 거는데요.
Who are you? Let me out of here. I don't remember that I had a father. I don't believe you.
12년 전 주인공을 구하고 이 집에 영혼이 붙잡혔다는 가족들, 게다가 자신을 아빠라고 말하는 인형은 자신들에게 걸린 마법을 풀어달라고 하는데요. 정작 주인공은 어린 시절의 기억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곳의 귀신들이 진짜 가족인 걸 알아버린 이상 마법을 풀어주기로 결심하는데요. 먼저 인형의 저주를 풀기 위해 인형의 신체들을 찾아다니는 주인공은 어째선지 귀신들의 방해가 더 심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이 모든 게 방에 남아있는 엄마의 일기 때문이었을까요? 조심스레 들여다본 이번 일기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아이들 방 앞에서 마주친 유모 탐신이 엄마를 방에서 떠나지 못하게 했다는 내용과 늦게까지 집안을 돌아다니는 유모에 대한 의심이 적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가족 사진에 남아있던 한 명이 유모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과거에 대한 정보를 조금씩 얻어가던 주인공은 원래의 목적대로 인형의 다리를 찾아내는데 성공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순조로운 상황이 마음에 안 드는지 이번에는 조명발을 세우며 나타난 귀신에 주인공도 매우 당혹스러운데요. 이 모든 게 가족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한 일인데 말이죠. 도대체 아까부터 왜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걸까요? 그럼에도 주인공은 자신의 할 일을 꿋꿋이 해나갈 생각인데요. 이제 두 번째로 찾을 부위는 바로 턱이었습니다. 단안경의 안내를 받아 도착한 장소에서 난데없이 찾아온 미로에도 당황하지 않고 턱을 찾는 데 집중한 결과 마침내 두 번째 부위도 찾아내는데 성공했는데 말이죠. 이번에도 말 한마디 없이 행동으로 시위 중인 귀신을 마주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지만 그저 또 다른 부위가 있는 장소를 알려줄 뿐인 아빠는 이번에야말로 의미심장한 말을 곁들였는데요. 사건의 진실을 알 수 있을 거라는 말과 함께 도착한 다음 장소에서는 인형의 영혼을 불어넣는 법이라는 쪽지와 엄마의 일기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번 일기는 충격적이게도 유모 탐신이 마녀였다는 내용이었죠. 게다가 유모가 아이들에게 마법을 부리는 장면을 목격한 겁니다. 그렇다면 마법을 사용한 범인은 유모였다는 소리가 되는데요. 이제 진짜 범인도 알았겠다. 마지막으로 인형의 팔만 찾아서 아빠를 풀어줄 수만 있다면 가족들을 마법에서 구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I will not give it to you.
동생 티미가 인형의 팔을 훔쳐 달아나 버리는 겁니다.
Catch me up.
게다가 아예 다락방으로 숨어버리니 더 이상 쫓을 수도 없었는데요. 결국 그들의 장난에 화가 난 주인공은 왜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건지 아빠에게 따져 물어보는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저주의 그림을 지우라고 말하는데요. 결국 이번에도 아빠의 요구대로 저주의 그림을 찾아 나선 주인공은 그림 대신 책상에 놓여진 꽃과 함께 벽 속에 숨겨진 물건 하나를 발견하는데요. 인형의 눈에 있던 물건은 바로 태엽 열쇠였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곧바로 집안에 있는 오르골을 찾아내고는 방금 찾았던 열쇠로 오르골의 태엽을 작동시켜 보는데요. 이어서 오르골에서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음악이 끝나자 감춰져 있던 무언가가 나오는데요. 모양으로 볼 때 누군가의 브로치인 것 같은데 이런 순간에 갑작스러운 엄마의 방문이라니. 그렇게 엄마를 피해 주인공은 옷장으로 숨어 보는데요. 엄마는 눈치도 빠르답니다. 엄마에게 붙잡힌 주인공이 눈을 뜬 장소는 악몽에서 봤던 그 나무였는데요. 조심스레 나무로 다가가던 주인공은 나무에 붙어있던 일기장을 확인하게 되죠. 일기에는 피투성이가 된 아이들의 모습에 분노해 탐신을 나무에 매달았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는데요. 중요한 건 주인공이 일기를 보고 기억을 찾았다는 거죠.
Tamsin. I remember that's my mother's name. But she couldn't do it. I don't want to believe it.
그리고 돌아온 주인공의 기억과 함께 진짜 엄마의 편지를 발견하는데요. 편지의 내용은 이 비극의 원인이 바로 인형의 저주 때문이었다는 건데요.
그렇게 저택의 방에서 눈을 뜬 주인공.
My mother tried to protect this family, not harm it. But who killed Ellie and Timmy?
결국 탐신은 아이들을 인형의 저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마법을 썼다는 소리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아이들을 죽인 진범은 따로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범인은 또 다른 일기를 찾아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기는 아이들이 죽고 탐신이 목매달리기 전날의 일기인데요. 아이들의 엄마가 환영 속에서 만난 인형들을 도끼로 마구 때렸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죠. 그리고 일기를 읽은 주인공이 방 안에 있는 도끼를 집어들자 자신도 모르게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예상하던 대로 아이들의 엄마가 겪었던 환영은 현실이었고 환영 속 인형들은 모두 아이들이었던 거죠. 결국 환영에 속아 자신의 손으로 아이들을 죽이는 엄마. 그리고 그 장면을 티미와 엘리의 친구였던 주인공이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I remembered that night. God, this doll controlled her eyes and played a cruel game with her. Finish the ritual.
그렇게 주인공은 모든 게 인형의 속임수였다는 걸 알았지만
Finish what my mother started.
Did you find drawings of the curse? No?
인형은 이미 주인공을 찾아왔는데요.
Don't you want to help your father?
여전히 자신을 계속 아빠라고 속이며 같은 말만 반복하는 인형을 피해 서둘러 이 방을 나가보려 하지만 무언가의 뒤통수를 맞고 쓰러져 버리죠. 그렇게 주인공의 정신을 차린 이곳은 다락방이었는데요. 게다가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곳에는 과거에 엄마가 사용했던 마법진이 그려져 있었죠. 그리고 인형을 피해 도망와 있던 티미와 엘리까지 만날 수 있었는데요.
You're siding with Georgie. He removed the spell that the nurse Tamsin cast, and now he will take all our souls. Now he can't be stopped.
My mother died because of this, and I will try to stop this evil.
결국 인형의 목적은 사람들의 영혼이었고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주인공밖에 남지 않았죠. 그렇게 주인공은 인형을 봉인하기 위해 마법진 안으로 인형을 들고 들어가 보는데요. 하지만 이건 역시 인형의 작전이었던 걸까요? 불완전한 마법진으로 인해 인형 속에 감춰져 있던 악마가 그 모습을 드러내고 마는 겁니다. 자, 과연 주인공은 인형을 물리치고 사람들의 영혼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엄마가 그려놓은 마법진은 대체 어디가 부족해서 악마를 풀어버린 걸까요? 차 사고로 인해 우연히 들어온 저택에서 잊고 살았던 비극적인 과거를 깨달아버린 주인공의 이야기. 지금까지 실버 체인이었습니다.